안녕하세요. 두산주주님들 남이사입니다. 자, 오늘 구월 이일 자, 옵션 만기를 약 십 일가량 남겨두고 예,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제 영상 계속 보셨던 주주님들이라고 하면 지금 상황에 잘 대처 잘 하셨을 거라 생각 들고, 그 장 초반에 약 이 퍼센트가량 상승이 나와 주었지만, 자, 이러한 부분에서 우리 주주님들 자, 추매 당연히 안 하셨을 거라 예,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제가 왜, 어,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가 아, 구월 십이일 자, 옵션 만기일 전까지 왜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는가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그 이유에 대해서도 증거 자료를 제가 제, 보여드렸죠. 다시 한번 보여드릴 텐데, 제 영상 시-, 처음 오늘 시청하시는 분 주주님들을 위해서라도 간단하게나마 제가 다시 한번 소개를 해드리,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우리 주주님들 시작 전에 자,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뒷부분에 제가 우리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우리 주주님들께 드리는, 자, 구독자 선, 그 구독자님들께 드리는 선물 방송 하나 있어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그 기회도 꼭 잡아가시고요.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가 옵션 만기일 말씀드렸죠. 자, 네마녀의 날, 엄청난 변동성을 줄 수 있는 자, 네마녀의 날. 자, 그래서 그 옵-, 선물 옵션 관련해서 자, 외인, 그리고 기관, 그리고 개인, 그 선물 세력 주체들, 자, 그들이 지금 지수의 하락에, 지수가 떨어지는 거에 베팅을 했다라는 부분 말씀드렸고, 그 증거는 제가 잠시 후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월 달에 혼재되어 있는 여러 가지 불확실적인 종-, 요소, 우리 증시는 불확실을 제일 싫어하죠. 그 불확실적인 요소 중에 하나가 자, 금리 인하. 자, 미국의 금리 인하 기대감은 높아져 가고 있다라고 하지만 돼야 되는 겁니다, 우리 주주님들. 자, 그 부분. 자, 그리고 우리나라로 따지자면 이제 세제 개편안 관련 아직 불확실적이죠. 그리고 지금 일본의 우리 주주님들, 자, 일본의, 어, 증시가 연일 전고점을 연고점을 계속 갱신하고 있어요. 그리고 일본이 금리 인상 관련된 내용의 그 조짐이 있습니다. 자, 일본이 금리 인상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어, 우리 주주님들 기억하시는 분은 기억, 기억하실 겁니다. 자, 엔캐리. 공포, 공포스러운 이름이죠. 어, 엔캐리 관련해서 자금이 전 세계에서 다 빠져나간다라는 그런 소문만으로, 실제로 소문이었습니다. 소문만으로 증시가 한번 폭락이 왔죠. 전 세계적으로 증시가 다 폭락이 왔습니다. 특히 우리나라가 엄청난 하락을 맞이했죠. 그리고 단기간에 단발성의 이제 이벤트성으로 끝났는데, 지금 이러한 모든 악재들이 산재하고 있기 때문에 자, 세력의 주체들이 지수가 떨어지는 거에 지금 베팅을 한 상태입니다. 포지션이 하락 베팅을 한 거예요. 자, 그 이유를, 저 증거를 제가 바-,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누적 수량으로, 자, 오늘 날짜 구월 이일 오늘 날짜 누적 수량으로 보면 지금 현재 외인, 그리고 우리 개인, 그리고 연기금, 그리고 기타 법인, 그리고 투신, 자, 이들이 아, 지금 지수의 하락에 베팅한 겁니다. 자, 지금 포지션을 보면, 자, 외국인이 사백이십이 포인트, 자, 손익분기점을 제가 말씀드린 거고, 사백이십이 포인트로 밑으로 지수가 떨어지면 떨어질수록 자, 수익이 무한대로 늘어납니다. 자, 지난 금요일, 지난 금요일에 자, 사백삼십 점 육 포인트 마감을 했고요. 자, 사백삼십 점 육 포인트라고 하면 지난 금요일은 자, 손실 구간이었어요. 약 이백사십억가량 자, 손실을 보고 있던 손실 구간에 있었고, 자, 그러면서 어제, 어제 지수를 한번 일 포인트 이상 급락을 시키면서 자, 이들이 손실을 많이 만회를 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외인들이 자, 지수의 하락에 베팅을 했고, 지금 현재, 어, 그들의 평가 손익이 자, 지난 금요일에 이백사십억에서 자, 어제는 삼십억까지 줄였었어요, 우리 주주님들. 그러다 손실이 다시 늘어났죠. 마이너스 칠십팔억, 칠십팔억 오천. 지금 현재. 자, 그런데 이들이 어우, 손실 보고 있는 거 아니냐, 지금 뭐 네가 말한 거하고 다르지 않느냐, 지수를 떨어뜨린다는데 못 떨어뜨리고 있으니까 손실 보는 거 아니냐 라고 말씀 생각하시는 분 계시겠 텐데, 자, 이미 지난 금요일에 이백사십억에서 삼십억으로 줄였다가 다시 늘린 거예요. 자, 주주님들 생각을 해보십시오. 저희를 꼬셔야 될 거 아닙니까? 자기네들의 지수를 갑자기 급락을 시켜버리면 증시가 아주 대폭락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추매, 투매가 나오죠. 투매. 외인들이 매도를 하는데 자기들만 매도를 해서 자기들이 리드를 해서 가야 되는데 증시를 폭락을 시켜버리면 자, 투매가 나오면서 엄청난 하락을 맞이하게 돼요. 그런 것까지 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주주님들. 그냥 무조건 폭락시키는 게 아니고 자, 조절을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어제는 너무나 큰 폭의 하락을 해줬기 때문에 자, 오늘은 살짝 올려주는 거죠. 다, 다만 자, 이런 겁니다. 지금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의 이, 이 캔들을 보시면 자, 어제의 하락폭 내에서 음봉을 보여주고 있죠. 자, 딱 요 정도, 요 정도 우리가 눈치채지 못하게 우리의 기대감을 무너뜨리지 않게 조절을 하면서 자, 주식 주가를 서서히 서서히 하루에 일 포인트에서 삼 포인트 이내로 서서히 서서히 미끌어 내리트는 거예요. 그러다가 옵션 만기일 구월 십이일 바로 전 십일일 날 급락을 시킬 수도 있어요, 우리 주주님들. 그런 부분에서 제가 그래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현재 매수하시면 안 된다. 바닥이라고 생각했더니 또 다른 바닥이 나오고, 또 매집을 했더니 지하실이 나오고, 또 매집을 했더니 땅굴을 파고 들어가는 그러한 상황을 계속 연출시킬 수 있는 그런 시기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절대 지금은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뭐 삼성전자도 그렇고 두산에너빌리티도 그렇고 어 뭐 네이버도 그렇고 또 여러 종목을 촬영을 하는데 제가 이런 말씀 드렸어요. 자, 보시면 자, 뭐냐?
어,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 이제 지난 이제 주말에 영상 촬영에 단기 추세선을 그려드렸을 겁니다. 추세선 왼쪽에 있을 때는 매수하지 마십시오. 추세선 오른쪽으로 캔들이 넘어왔을 때 그때 자 매수를 고민하십시오라고 말씀드렸고, 단기적으로 만약에 이제 어제 영상이라고 그러면 한다고 하면, 자 단기적으로 오늘 내일, 그러니까 내일 어제 영상이니까 내일 오늘 말한 거죠. 살짝 갑작스러운 이슈로 인해서 급등이 나온다라면 야 그때는 그만큼의 수익을 실현하십시오. 다시 주가가 눌립니다. 라는 부분 말씀드렸는데 보십시오. 오전에 이 퍼센트 양봉 보여주다가 자 개인들 꼬셔놓고 자 지금 누, 주가 누르잖아요. 결국에는 주가를 누를 수밖에 없습니다. 누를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왜? 누르지 못하면 손실이 점점 늘어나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금요일에 이백사십억 손실이었다가 자 어저께 월요일에 마이너스 삼십억까지 줄였다가 오늘 마이너스 칠십억으로 늘렸다. 자 이거를 자기들이 의도적으로 조정을 하는 겁니다. 지금 의도적으로 조정하는 거예요. 이거 갑자기 수익 전환하잖아요. 그러면은 선물 옵션 관련해서 지수 투자한다고 다 따라오거든요. 그럼 자기네들의 수익이 줄어드니까. 자, 이런 부분이에요, 우리 주주님들. 그들이 외인하고 연기금 두 주체가 지수의 하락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 어느 주체가 이겨낼 수 있겠습니까? 지금 현재 투자신탁, 투자신탁 애들만 지금 지수의 상방에, 상방에 투자를 하고 있는데 얘네들도 포지션 어떻게 바꿀지 모릅니다, 우리 주주님들. 정말 그래서 지금 상황은 어떤 두산에너빌리티가 갖고 있는 재료, 기대감, 자 이런 것들 모두 다 좋습니다. 근데 그런데 당분간만 접어두십시오. 지금은 어, 동향을 살펴보셔야 돼요. 자, 누구의? 외인 그리고 연기금. 이들이 지수의 하락에 계속 베팅을 하고 있는지, 이 하락을 멈추고 자 포지션의 변화를 줄지 아마 쉽진 않, 쉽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외인들이 지수의 하락에 베팅을 하니 자 개인들도 따라서 지수의 하락에 베팅을 하고, 자 개인들의 수익 포지션 한번 볼까요? 자 지금 음, 외국인 아, 누적 수량으로 누적으로 지금 현재 개인도 마이너스 자 이십육억가량 손실입니다. 이거 수익 실현, 이거 수익 전환하는 거 순식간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순식간이에요. 자 선물에서 마이너스, 자 옵션에서는 플러스, 플러스 마이너스에서 현재 이십육억인데 이건 전체 금액을 말하는 거 한 누구 한 개인의 얘기를 한 게 아닙니다, 우리 주주님들. 자 그래서 이 동향들을 자 수익이 어느 시점에서 전환이 되는지 그 부분 미리 미리 체크를 해서 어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자 이런 선물 옵션 선물 옵션 관련해서 자 세력들의 동향 그리고 차트의 기술적인 분석, 자 이런 것들을 다 플러스해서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다 타점으로 잡아드리는 겁니다. 그냥 단순히 이 차트상에 자 기술적인 분석으로 해서 어, 어제 양봉 나왔으니 어제 음봉 나왔으니까 연속으로 양봉 나왔으니까 나 그 다음날 아래꼬리 달리고 아, 밀어 올리겠구나. 그냥 양봉. 자, 매집하십시오. 이런 식으로 타점 드리는 거 아닙니다, 주주님들. 진짜 중요한 거는 자, 세력의 동향을 살핀 다음에 세력의 의도를 먼저 분석하고, 즉 세력의 의도에 맞게 야, 이 차트를 지금 세력들이 가짜 상승을 만들어주는지 가짜 음봉을 만들어주는지를 면밀하게 분석해서 진짜 타점 잡아서 우리 주주님들께 잡아드리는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차트의 기술적인 분석으로만 하는, 그렇게 하는 사람들도 있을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렇게 타점 안 잡아드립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 영상 참고만 하시고, 자, 실시간 라이브방 안 들어오시고, 자, 들어오는 방법은 두산이라고 문자 두 글자 보내시면 되는데, 자, 안 들어오시고 영상 참고만 하시고 이런 부분에 들어오시는 거 입장 꺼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돈을 안 받는데도 불구하고 전부 무료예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안타까워서 제가 이런 거 말씀드렸죠. 자, 추세선을 하나 그려드렸습니다. 아, 다시 깔끔하게 그려드릴게요. 자, 추세선을 그려드렸고, 자, 이 추세선은 각도가 매일 변할 수 있습니다. 왜? 횡보 구간에서는 각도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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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십 도 평행선을 이루게 되고, 하락 구간에서는 계속 급격한 이런 하락 추세선을 그리게 돼 있는데, 자, 매일매일 캔들이 나올 때마다 우리 주주님들 캔들의 상단에다가 추세선을 그리시고, 자, 왼쪽, 이 추세선의 왼쪽에서는 매집 절대 하지 마십시오. 지금은. 자, 추세선의 오른쪽에 있을 때, 자, 매집을, 매수를, 자, 그때 가서 고민하십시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고민하라는 이유는 뭐냐? 제가 말씀드렸죠. 갑자기 내일 양봉이 나와서 추세선 위로 올라왔어. 아, 그럼 이거 매집하랬지, 남이사가. 이거 아닙니다, 우리 주주님들. 자, 이때는 차익 실현을 하세요. 자, 캔들이 추세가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왔다라는 건 일단 일 차적으로 기본적으로 일단은 추세선이 와야 되고, 자, 두 번째, 두 번째, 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제 캔들이 만약에 이렇게 형성이 됐다. 내일 양봉이 나와서. 그러면 추세선은 우리 주주님들, 자, 이렇게 그으십시오. 자, 약간 평행선에 가까워지겠죠? 계속 평행선을 긋다 보면, 긋다 보면, 자, 이렇게 추세가 바뀌는 추세선을 그리시게 될 겁니다. 자, 이 시점에서 매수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 상단, 이 추세선이 평행에서 위로 올라가는 그 시점에서. 아시겠죠, 우리 주주님들? 자, 지금 어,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가 자, 구월 십이일까지 옵션 만기일까지 앞으로 약 십 일, 구 일가량 남았는데, 자, 그때까지 어떠한 변동성을 줄지, 자, 이러한 부분들은 솔직히 오늘 내일을 예측하기는 어렵습니다. 왜? 외인들이, 세력들이 어제는 주가를, 지수를 폭락시키고 오늘은 약간 올려줬어요. 그 사이 내에서, 자, 이러한 느낌입니다. 이 사이 내에서 올리는 거예요. 전날을 뚫고 올라갈 수는 없습니다. 왜? 지수를 조정하기 때문에. 자, 내일은 또다시 지금의 상태를 유지를 해줄지 아니면 한 번 더 급락을 시켜줄지, 그거는 아침에, 장중에 아침에 시작하자마자 그들의 동향을 먼저 살펴봐야 돼요.
그들의 손익분기점을 계속 시간 단위로 봐야 시간 단위로 계속 변하거든요. 우리 주주님들. 아시겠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서 정말 정확하게 실시간으로 대응 원하시는 주주님들은 라이브방 들어오셔서 그냥 타점으로 바로 하나 편하게 타점으로 대응 받아보시고, 또 우리 지수에 관심 있으신 우리 주주님들이 계시다라고 하면 생각보다 쉽습니다. 어려울 게 뭐 있습니까? 자, 세력의 주체, 나는 외인 따라가겠다. 예. 외인 따라서 그냥 투자하시면 됩니다. 외인들이 절대 손실 보는 놈들이 아니에요. 특히 이 주식으로 얻는 수익보다 이 지수에 투자해서 선물옵션 관련해서 이쪽에 투자해서 얻는 수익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자, 이게 우선시돼서 주가를 이용해서 지수를 흔들어대는 거거든요, 외인들이. 특히 삼성전자가 그것 때문에 어떻게 보면 삼성전자 주식 주가를 예측하기가 좀 쉽습니다. 거의 동기화가 돼 있어요. 지수하고 삼성전자의 주가하고. 삼성전자의 주가 하나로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지수를 흔들어댈 수가 있거든요, 외인들이. 자, 그래서 지수 투자에 관심 있으신 우리 주주님들, 하락장에서도 돈 벌죠. 지수가 떨어지는 거에 투자해서 돈 버는, 하락장에서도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자, 지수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자, 상단에 보이는 핸드폰으로 지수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 제가 관련된 자료도 보내드리고 저와 같이 자, 같이 하락장에서도 자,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기회도 잡아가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영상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께 제가 특별한 선물 하나 마련했는데요. 자, 지금 음, 원전 관련된 종목에서 이 얘기를 하기 좀 그렇지만, 자, 인공태양 관련된 종목 제가 영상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이게 차세대 발전입니다. 죄송한 말씀이지만 이 원전이 지금 대체 수단이 없기 때문에 지금 원전 안정적인 전력을 수급하기 위한 원전을 지금 하고 있는데, 자, 미래에는 전부 인공태양이 다 대체될 거예요. 전부 다. 자, 바닷물 우라늄도 아니고요. 바닷물 속에 포함되어 있는 수소를, 수소를 추출해서 수소의 핵분열을 이용한 일억 도, 일억 도 이상의 온도를 발생시켜서 어, 에너지를 얻는데, 석탄 이백 톤으로 얻을 수 있는 에너지의 양을 자, 바닷물 십 톤으로 얻고도 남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그만큼 차세, 차세대, 자, 미래에는 모든 에너지원이 다 인공태양으로 대체될 수가 있습니다. 이 관련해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핵심 기술을 갖고 있는 그런 회사들이 좀 있어요. 자, 그러한 관련된 내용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큰 기회 한 번 더 잡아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자, 이 종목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의 그 수익률은 거의 측정이 불가능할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모르는 사람이 태반이기 때문에, 그리고 아는 세력들만 지금 매집 중입니다. 지금 장기간으로 어, 장기 투자 관점에서도 상당히 좋고 단기 투자 관점에서도 상당히 좋습니다. 지금 엄청나게 세력들이 매집 중에 있는 종목이고요. 이거 저만 알 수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적으로 자, 에이아이, 전력, 원전 난리죠. 앞으로도 이 세 가지 분야가 계속 우상향 추세로 갈 거예요. 자, 그런데 결정적으로 우리 주주님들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자, 풍력하고 태양열 같은 경우는 이제 신재생 에너지라고 해서, 자, 지금 알이백 우리 대한민국에서 자, 관련해서 뭐 많이 이슈가 돼서 지금 관련 섹터들이 많이 들썩들썩거리고 조금 주가가 좋죠. 하지만 어, 미래에는 캐파가 감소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자, 수급 안정이 불확실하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데이터 센터 사용 못합니다. 아니, 해가 떴다 안 떴다 그러는데 이거 데이터 센터에 어떻게 안정적인 에너지를 공급할 수가 없어요. 신재생 에너지는. 그래서 지금 가장 이슈가 되는 게 자, 원자력입니다. 안정적으로 에너지를 공급할 수 있습니다. 근데 다만 이 단가가 비싸요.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신재생 에너지에 비해서 원자력 에너지가 생각보다 단가가 비쌉니다. 그래서 어, 과거에 탈원전 탈원전 했던 거예요. 하지만 어, 계속 이제 수급이 늘어나고 원자력 관련돼서 어떤 기술이라든가 어, 뭐 어떤 이제 원전을 이제 많이 짓고 이제 이런 부분에서 이제 단가를 절감할 수 있는 부분이 나오겠죠. 지금 현재는 캐파가 증가 중이고, 하지만 그에 따라서 뭐가 증가하죠? 위험성이 증가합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말씀드릴 거는 신재생 에너지도 아니고 원자력도 아닙니다. 예, 꿈의 에너지라고 제가 이제 얘기를 하는데, 자, 폭발 위험도 없고 방사성 폐기물이 전혀 없어요. 소개해 드릴게요. 자, 인공태양 관련해서 지금 영국, 한국 개발 중이죠. 최근 들어서 뉴스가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습니다. 제가 소개해 드릴 종목이 관련 종목이고요. 자, 인공태양 처음 들어보신 분들은 제가 지금 말씀드릴게요. 한 가지 예만. 자, 석탄 이백이십 톤으로 얻을 수 있는 에너지의 양하고, 자, 인공태양 핵융합 방식이거든요. 자, 수소 핵융합 방식이 바닷물 십 톤으로 만들어지는 에너지의 양이 같습니다. 엄청나죠. 원자력을 해서 얻을 수 있는 단가보다 몇십 배 쌉니다. 엄청나요. 아니, 바닷물에서 수소 분리해가지고서 핵융합 발전을 하는 거예요. 단순하게 말씀드리면. 그래서 미래에는 반드시 지금 인공태양이 전부 다 휩쓸 겁니다. 관련된 종목을 지금부터 가져가셔야 돼요. 지금부터 담아가지 않으시면 늦습니다. 왜냐하면은 이거는 엄청난 급등이 나오기 때문에. 자, 인공태양은 상용화 준비 중입니다. 계속 지금 기술이 계속 발전하고 있어요. 어느 날 갑자기 그 양자 컴퓨터처럼 튀어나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 바로 매집하셔야 돼요. 제가 지금 상단에 공개해드린 공일공 사팔육일 팔칠일사로 지금 바로 문자 주세요. 문자 주신 분에게만 제가 공개해드립니다. 이것도 제가 뭐 마냥 무한정 해드릴 수는 없고 한정으로 드릴 거예요. 너무 많이 알려지면 안 됩니다. 자, 인공태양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인공태양이라고 지금 문자 주신 분들에게만 좀 약간 선착순 개념으로 제가 공개해 드립니다. 제가 힌트만 드리자고 그러면, 자, 초전도 자석, 자, 신성델타테크 아닙니다. 자, 구독자 공개하는 거고요. 자, 일억 도의 초고온을 유지할 수 있는 장비 관련 종목입니다. 자, 구독자 공개합니다. 지금 바로 문자 주셔야 돼요. 지금 놓치시면은 기회 없습니다. 돈 많이 벌어 가실 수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빨리 매집하셔야 돼요.